안녕하세요. 마두동 강촌마을 3단지 패밀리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마두 역세권으로서 대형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곳은 가격 변화가 어떻게 되고 거래량 어떤지 살펴보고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패밀리 아파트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두역까지 한 5, 6분 거리 걸리겠죠. 그리고 주변에 낭민초등학교가 있고 백신중학교와 또 이 백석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패밀리 아파트에서 이 마두 강촌공원을 따라서 마두역을 지나가면 호수공원까지도 바로 진입이 되는 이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아파트로서 중대형이고 이러한 곳은 앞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하고요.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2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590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1101대, 세대당 1.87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183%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101.88입니다. 이건 세대수가 46세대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상당히 적게 일어나는 그런 평형대인데요. 19년도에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7,500, 최저가가 4억 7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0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3천, 최저가가 5억 4천. 21년도에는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4천5백, 최저가가 7억 6천까지 거래가 됐고 22년도에는 7억 8천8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23년도 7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 24년도에도 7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7억 4천 정도에 나와 있고 여기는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거래량도 적고 가격 변화가 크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134.67입니다. 19년도에 21 거래가 되겠고 최고가는 6억 3천, 최저가가 3억 9천에 됐고요. 20년도에는 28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7억 5천, 최저가가 5억 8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9억 5천, 최저가가 8억 1천에 됐고요. 22년도에는 7개가 거래가 됐고 9억 7천 5백, 최저가가 7억 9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3천, 최저가가 7억 1,500까지 조정을 받았고요. 24년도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7억 7천5백, 최저가가 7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7억 9천, 전세 같은 경우는 6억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 평형대를 보시면 20년도 최고가가 7억 5천이고 현재 매물가가 7억 9천, 24년도 최고가 거래된 것이 7억 7천입니다. 그럼 이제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거의 조정을 받아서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최저가는 7억 5천에 됐고요. 그래서 7억 5천, 이 7억 중반대에 나온다라고 그러면 매입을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전용면적 165.99입니다. 19년도에 6억 2천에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6억에 됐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는 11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최저가가 5억 5천에 됐고요. 21년도 거래가 없었고 22년도 9억 8천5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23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8억 3천, 최저가가 8억에 됐고요. 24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4천, 최저가가 5억 5천 직거래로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현재 매물가 8억 9천, 전세 같은 경우는 5억 5천에 나와 있고 이 평형대는 아직 그 가격 변화가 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마 이 대형 평수는 움직임이 둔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기회를 보셔도 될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강촌마을 3단지 패밀리 아파트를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일산 1기 신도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바닥권에 지금 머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시점에서 한번 본인이 원하는 단지를 잘 살펴보시면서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이 동구 서구 좋은 그 위치에 있는 좋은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